야, 언, 얹혀야겠다, 그냥. 미들, 미들, 미들. 네. 그냥 괜찮아. 아, 이쪽은 산산 나가지고. 이쪽은 나가, 천천히 나가면 될 것 같아. 어차피 파도가. 이게 쇼포드라서 너무 힘드네요.
한명 빠지시고.
네, 이거 빼고. 네, 이제 발 나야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혹시 그 구조했던 착한 그 서퍼분이 혹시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여기 해운대 바다인데 해운대 바다에서 저희는 이제 서핑을 즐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에서 갑자기 외국 바깥에서 누군가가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그쪽을 쳐다보니까는 아, 딱 익수자가 있어서 익수자한테 그러면서 다가가게 됐어요.
아니, 되게 먼 바다는 아니었네요.
네, 바로 여기 코앞이에요. <laughs>
아, 코앞에도 깊이가 깊은가 봐요.
네, 이제 물의 양에 따라서 깊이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 계속 변해요. 이게 일정한 수심이 아니라 어떤 날에는 물이 깊어질 때도 있고 어떤 날에는 얕아질 때도 있고.
그날은
그날은 아마 조금 깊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파도가 강한 날이었으니까는. 바다를 아는 분들이라면은 즐기기 좋은데 모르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위험해요. 바로 여기입니다.
아, 안심하겠다 그냥. 위대 위대 위대.
이안류는 이제 바닷가에 파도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파도가 들어온 물의 양만큼 다시 바다로 밀려나가게 돼요. 그 밀려나가는 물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안류가 강하게 흐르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안류에 휩쓸렸을 때 어, 힘껏 수영을 한다거나 다시 거스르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체력도 빠지고 이제 위험한 패닉 상태가 오기 시작해요. 이안류가 왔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주변에 도와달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게 셔퍼다라서 너무 힘드네요. 야!
그 후에 외국인분은 한국말로 감사합니다 하면서 <laughs> 연신 인사를 하시고 그러면서 돌아가셨어요.
실제로는 이제 바다에 갔을 때 물 안에 밑에 돌이 있을 수도 있고 뾰족한 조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알고, 그리고 파도가 높은 날에는 강한 이안류가 칠 때도 있어요. 그런 것도 좀 인지를 하고 하면은 훨씬 안전한 물놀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어, 바닷가의 정보라든지 뭐 물놀이 할 수 있을 때 안전 사항들, 그런 사항들을 좀 먼저 체크를 해 보시고 하는 편이 되게 좋아요. 그런 것들을 추천드립니다.